헤르초긴 크리스티아나라는 독일 장미예요. 장미는 보통 노지에 심는데 저는 좀 화분에 심어서 키우려고 해요. 완전 장미에 꽂혔어요. 영국 장미고요. Princess Alexandra of Kent라는 꽃송이가 굉장히 큰 그런 장미예요. 가벼운 플라스틱 재질인데 일반 플라스틱 재질이 아니라 토분 느낌으로 만들어진 그런 화분이에요. 실제로 친환경 소재고 토분만큼은 아니지만 일반 플라스틱 화분에 비해서 통기성도 좋다고 합니다. 배수구가 없어요. 독일 코르데스사의 노발리스.